얘네들이요, 한 방에 훅 갔습니다. 제가 그 영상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요놈들 요 살충제 뿌려서요, 몇 초 만에 죽나 한번 볼게요. 친구들이 이제 죽었네요. 이제 움직임이 거의 없고 죽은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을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은행잎 한 장을 들고 있습니다. 비를 맞으면서 은행잎을 따는 이유 지금부터 알려드려요.
안녕하세요, 들깨아줌마. 조금 전에 제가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녹색인 은행잎을 수확을 했는데요. 왜 수확을 했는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렇게 녹색의 은행잎을 채취한 이유는요, 이 은행나무에서는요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그 성분은요, 이 은행을 성장시키고 싹을 틔우기 위해서 몸을 보호하려고 하는 성분이래요. 그 성분은요, 바로 해충을 보호하기도 하기 때문에 아주 천연 살충제의 특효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은행나무가요, 정말 병해충이 없습니다. 그 이유가 이 플라보노이드라는 이 성분 때문에 그러는데요. 자, 지금 벌써 팔월 말이잖아요. 이제 구월이 되고 시작하면 이제 슬슬 은행잎이요, 노랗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은행잎이요, 노랗게 물들기 시작하면요, 이 플라보노이드라는 이 성분이요, 그 뿌리로 다 가고 이 노랗게 되기 때문에 성분이 약해진대요. 약해, 약성분이 약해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은행잎이 녹색으로 초록초록 할 때 얼른 채취하셔서 천연살충제를 만드시는 게 효과가 좋으시고요. 만약에 그 시기를 놓쳤다 하시면요, 은행에는 또 이 열매도 있잖아요. 이 은행 열매가 노랗게 됐을 때 오히려 이때는 이 살충제로 쓰기에 좋다고 하니까 노랗게 물들었을 땐 은행, 이 은행과 잎을 섞어서 어, 살충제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제가 만드는 방법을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요, 조금 숙성 기간이 짧게 조금 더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그거는 어, 이 에탄올을 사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 거고요. 하나는 조금 이 숙성 기간이 조금 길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려요. 이제 조만간 배추를 심어야 되잖아요. 제가 이걸 만드는 이유는 조만간 배추에 천적든 나방이든 애벌레든 진드기든 어, 오만 달팽이든 정말 벌레는 벌레들이 다 와서 이 배추 잎사귀를 그냥 다다다닥 갉아먹잖아요. 그래서 배추 그 심기가 무섭습니다. 이 해충을 잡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 만들려고 하는데, 하나는 담금주로 만들 거예요. 이 담금주를 이용해서 만들면 조금 시간이 숙성 기간이 필요해서 음, 요거는 만들어 놓고 아, 최소한 어, 효과는 한 삼 개월 이후가 좋다긴 하는데 뭐 이 주부터는 사용도 가능은 하시다고 하는데 조금 숙성이 덜 되면 약 그 효과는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만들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만드는 에탄올은요, 여기 약국에서 제가 이백오십 밀리리터를요 천오백 원 주고 사왔는데요. 이 에탄올과 함께 초록초록한 이 은행잎을요, 어, 일 대일 비율 섞으시면 되는데, 어, 그냥 이 믹서기를 갈아서 사용을 할 거예요. 이 믹서기를 제가 이백오십 밀리리터를 이 믹서기에 넣고요. 만들어 볼 거고요. 자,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자, 이 초록초록한 은행잎이 자박자박 할 정도로 들어갈 정도만 넣으면 돼요. 그래서 적당히 갈아질 정도. 어, 뭐, 이 영상은 제가 만물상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만드는 방법을 배운 건데요. 이 일 대일 비율이라고 하지만 이게 정확한 뭐 수치가 나온 건 아니어가지고 이 에탄올을 집어넣었을 때 어느 정도 그 은행잎이 잠기는 정도면 일 대일이 된 것 같아서 쟤는 이렇게 넣고요. 요거를 이제 갈아주시면 되세요. 자, 갈아볼게요. 자, 이제부터 윙 시끄럽습니다. 어, 전기를 안 꺼줬다. 전기 꽂고 올게요. 자, 에탄올을 넣고 갈겠습니다. 자, 이렇게 곱게 갈아질 때까지 저는 갈았어요. 갈고 나서, 자, 요거를 갈고 나서 바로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요. 한번 갈아볼게요. 때깔이 어떤지. 음. 저는 조금만 했으니까 양이 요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지금 이렇게 색깔이 초록초록해졌는데요. 요거를 바로 사용하시는 건 아니시고요. 요 상태에서 십, 십오 일 정도를 숙성을 시켜 놓으시고 사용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이제 건더기들이 있으시잖아요. 거즈를 이용해서 이 건더기를 걸러내고 이거를 이제 이 액을 물과 함께 열 배로 희석을 하셔서 사용하시는 거고요. 요게 이제 제일 간단하면서도 숙성 시간이, 숙성 기간이 제일 짧기 때문에 저는 이 방법으로도 어 이제 만들어 보는 거고요. 숙성 시간은 십오 일 후에 건더기를 거즈로 걷어내시고 이제 물과 함께 열 배로 희석을 하셔서 싹싹싹 배추나 이런 게 해충이 있는 곳에 뿌려주시면 되시고요.
너무 에탄올 너무 조금 만든 것 같아서 이백오십, 이백육십에서 오백 밀리리터 지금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담금주는요. 담금주 같은 경우는 최소한 조금 시간이 오래 둘수록 더 효과가 좋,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보통 사용한 이 주부터도 가능은 하지만 최소한 삼 개월 이상 돼야 조금 효과가 더 좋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어 뭐 이런 통 같은 거 있으시면요.
은행을 꾹꾹꾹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조만간 은행잎이 물들어가기 시작하니까 그 전에 은행 따다가 이렇게 쉽게 담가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사용 기간은 한번 만들어 놓으시면 뭐 몇 년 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저는 조금 많이 많이 들어가야 또 약, 약이 또 쓰지 않을까 싶어요. 자, 요 담근주는요, 제일 도수가 그래도 제일 높은 걸 사왔어요. 그래도 한 오천칠백 원 했던 것 같아요. 일 점 팔 리터가. 그래서 통 안에 그냥 꼴록꼴록꼴록 어, 듬뿍 담아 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상태로 숙성이 되게 남겨 놓으시면 되는데요. 뚜껑을 너무 또 꽉 닫으시면 여기서 이제 숙성되면서 뭐 이렇게 좀 팽창이 될 수 있으니까 너무 꽉 밀폐하지 마시고요. 뚜껑만 살짝 꽉 잠그지 마시고, 거의 하나가 다 들어가네요. 음. 오, 가득 하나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양은요, 그 통에 맞춰가지고 넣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또 너무 많이 넣었나? 좀 세게 만들어요, 요놈들이. 그냥 모조리 싹 다. 아이고, 모기, 모기. 어, 모기. 아, 모기도, 지금 모기가 휙 날아가는데요. 모기를 뿌려도요, 바로 즉사할 수 있는 은행이라고 하네요. 지금 요거는 뭐냐면요, 제가 여기 보면 은행이라고 써 있어요. 요거는 어떤 은행물이냐면요, 지금 이거는 담금주로 만들었고, 요거 하나는 에탄올에 갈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이제 은행, 좀 전에도 말씀드렸을 때 은행이 노랗게 물든 것과 은행이 막 노랗게 물들은 것들을 모조리 이렇게 긁어가지고요. 아니면 이렇게 초록이 되어 있을 때도 그렇게 하셔도 돼요. 물에 담가 놓으셨다가 끓는 물에 팔팔팔팔 끓이시고 조금 불을 줄이신 다음에 물을 우려낸 엑기스 물이에요. 그거를 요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 천연 어, 농약 만드셔가지고 유황이나 천연 오일 만드신 곳에 제가 최근에 갔다 왔거든요. 거기서 한 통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요, 제가 적겨자에 심은 거에 뿌려봤거든요. 근데요, 씨앗 정말 얘네들이요, 한 방에 훅 갔습니다. 제가 그 영상 지금 보여드릴게요.
요즘 적겨자를 초토화시키는 요놈들 범인 검거하겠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렇게 오는 거야. 야, 진짜 매일매일 잡아도 나오네요. 여기도 진짜 이 처음 요놈들이 배추도 좋아하고 여기도. 자, 요놈들 요 살충제 뿌려서요, 몇 초 만에 죽나 한번 볼게요. 요 물이 은행 삶은 물과 섞은 물이거든요. 자, 뿌려줬습니다.
꿈틀꿈틀 하고 있네요. 너 어디 도망가? 몸이 부르륵 떠는 것 같네요. 작은 놈들은 움직임이 좀 없는데 확실히 큰 놈들은 아직 꿈틀꿈틀 움직임을 주고요. 그 와중에도 똥을 싸네요. 아직 두 놈이 아직 살아있어요. 요놈, 요놈. 요놈하고 요놈이었죠? 아, 확실히 한 번 더 치니까요. 약을 더 뿌려주니까 이제 움직임이 거의 없어졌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고서 한 삼 분 만에 거의 이 친구들이 이제 죽었네요. 이제 움직임이 거의 없고 죽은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보셨죠? 이렇게 은행이요, 진짜 살포하면요 얘네들이 바로 어, 죽습니다. 죽기도 하고 기피제 역할도 하기 때문에 요거 한 통 만들어 놓으시거나 좀 요게 좀 끓이고 뭐 하는 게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숙성 시간도 걸린다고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에탄올로 간단하게 믹서기에 갈아서, 어, 갈아서 십오 일 후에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조만간 배추를 심기도 하신 분도 있고 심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지금쯤 이 은행잎이 초록이실, 초록일 때 이 은행잎 갖다가요, 돈도 별로 안 드는 천연 살충제 만드셔서요, 배추 속이 꽉꽉꽉 차는 배추를 잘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들깨가족 여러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오늘도 빠빠이.